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큐프테트 채널 운영하고 있는 조윤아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예산으로 체험하러 왔는데요. 어, 근데 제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한 명 더 온다고 하는데 누군지 잘 몰라가지고.
짠!
야, 너 왜 여기서 나와?
넌 왜 여기서 나왔는데?
나 여기 먼저 왔거든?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미안해, 좀 늦었지?
됐어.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우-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강현수라고 합니다.
You need a woman's touch in your place. Just protect her and keep her.
Oh, for real? They said Rico put a ten piece in her grill. I've been moving how I want.
두 분 근데 좀 어색하신 것 같네요.
저희 어렸을 때 좀 많이 싸웠죠.
윤아 괜찮죠? 그쵸?
아, 괜찮죠?
네. 그쵸? 네, 네.
그럼 오늘 화이팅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우리 화이팅 하는 걸로 알죠?
알죠?
하나, 둘, 셋. 피디님 오늘 우리가 뭐 하는 거죠?
팸투어를 하러 왔는데 혹시 팸투어에 대해서 아시나요?
네.
팸투어?
스팸! 밥 먹으러 왔다. 배고파요. 맞죠?
어?
그게 아니죠.
실례지만 누구세요?
아, 나 이 달기물 마을학교 대표 김문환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팸투어란 간략하게 말하자면 지역의 특성을 살려 프로그램을 개발한다든가 그, 그것을 이용해서 지역을 홍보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체험하러 가는 건가요?
어, 열루죠. 가시죠.
아, 네. 선생님, 우리 해봐도 돼요?
오,
네, 이쪽으로 와서 하세요.
네.
자, 모스는 살아있는 이끼거든요. 자, 우리가 손으로 만져보면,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습도가 느껴질 거예요.
아.
우와.
그죠?
네.
오.
축축하고 또 건조하면 습도도 잡아주고 냄새도 잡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 가서 우리가 장식으로 쓸 건데 여기다 나무 모양으로 붙일 거예요. 자, 붙일
아,
음.
때는 내가 붙이고 싶은 곳에다가 이렇게 풀칠을 하고 이렇게 말아서 여기다 꼭 붙여주시면서 장식하면 됩니다. 자,
아하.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모양대로 동그랗게 어, 하면서
아, 네.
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신 있나요?
대로 하면 돼요. 여기 보면 내가 하고 싶은 색깔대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어, 없어요.
없어요? 자신 없어요? 전 자신 있어요. 나 왜 무시해?
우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근데 냄새가 특이하다.
맞아. 어, 저는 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어, 어, 없는데, <laughs> 어, 완전 재밌었고,
어,
어, 둘 중에 하나.
어.
어, 난 이거예요.
다 했어?
어, 나 다 했어. 너는?
어. 한번 보세요.
내, 어, 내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내가 더 잘했는데?
그럼 우리 선생님한테 물어봐.
그래? 선생님!
네, 다 하셨어요?
누가, 네, 누가 잘한 것 같으세요?
누가 더 잘하셨어요?
아, 얘기해도 돼요?
네.
네.
자, 제가 볼 때는 남자친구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아, 우, <laughs> 감사합니다. 좋았죠? <laughs> 어, 윤아는 솔직히 진짜로 <laughs> 윤아는 좀 못했어요. <laughs> 우와,
어.
진짜 예쁘다. 한번 해볼게요.
어, 근데 잘하고 있는데, 진짜로? 뭐야, 너? 여기 와봤어? 오, 완전 잘하고 있는데, 나? 어, 재밌다. 하나, 둘, 셋. 와! 귀엽다, <laughs> 되게, 진짜로. 또 봐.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어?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현수도 어, 글쓰기 잘하긴 잘하는데 제가 더 잘하는 거죠. 한번 보세요. 그림도, 그림도 제가 더 잘 그리고. <laughs> 짜잔!
짜잔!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봐요.
예산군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화이팅!
파이팅!